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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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캐리비안베이 가는 날.
그런데 날씨가 아 진짜 저기 먹구름 보이세요? 아 <laughs> 괜찮아.
그래도
근데 더운 것 같아. 지금 창문은 다 닫아놨거든.
그래서 더워.
지금 보시면 저희가 창문은 다 닫아놨어요.
그러니까 덥지.
더워. 거기 가면 더울 수도 있어.
맞아.
걱정하지 마.
응.
긍정적인 마인드 좋아. 왜 오늘 가게 됐지?
그거 원래 토요일 날에 가려고 했는데 토요일 날에 뭐 예약하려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맞아. 작년에 기억나지? 메가스톱. 대기 몇 시간 했지? 3시간 반.
얼마나 기다려야 돼?
내가 볼 때 지금 한 30분 기다렸으니까 45분 더 기다려.
눈이 왜 그래? 눈이 풀렸는데. <laughs> 뭐 화났니? 엄청 화난 것 같은데. 왜? 아, 저기 또 줄이 있어.
몇 시야?
지금 물어보지 마. 괴로울 거야. 한 12시 40분. 몇 시야?
잠시만. 3시간 지났다. 3시간. <laughs> 그 기억을 떠올리면 어때? <laughs> 그래서 내가 플래닛 3종 예약하느라고 날짜를 봤는데 어제는 안 되고 오늘뿐이었어.
헐.
어제 날씨는 좀 괜찮았지?
어제 비 안 왔어.
그리고 좀 더웠지? 놀기에 딱 좋았는데 표가 없었어. 그런데 오늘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오늘 한 거야.
그래.
인상 쓰지 마. 그러면 너한테 하나 물어볼게. 어제 가서 3시간 반 기다릴래? 아니면 비가 오고 엄청 춥고 바람도 셀 수 있지만 오늘 탈래? 어제 탈래?
오늘 탈래.
그지?
그래! 괜찮아!
그지?
응.
오늘이 춥고 힘들고 바람이 많이 불지라도 기다리는 것보다 낫지?
왜요?
아니.
아빠의 현명한 선택이지? 우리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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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캐리비안베이 갑시다. 아, 맞다 맞다. 이 가방.
쇼츠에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가방은 엄마가 직접 비닐로 만들었어요.
야, 이거 비닐 가방이에요. 쓰레기 봉투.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야. 원이야, 그거 네가 메고 다녀?
아빠 매야지.
아니, 아빠랑 안 어울리지.
나랑도 안
아니, 아빠는 엄마가 힘들게 만든 가방 절대 못 매.
나도야. 엄마가
아, 그래, 버릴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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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아빠 매. 자, 방수야, 방수.
방수 가방.
방수.
방수.
인상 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아빠? 가자. 가자.
와, 버섯도리.
하늘 봐, 하늘. 하늘에 구름이 상당히 많다. 그치? 푸른 하늘 한 점 없어요.
푸른 하늘에 한 점 없어. 근데 덥다.
덥지? 아빠가 창문을 꼭꼭 닫고 왔잖아. 너희들 더우라고. 집에서 출발하고 지금 에버랜드 다 왔는데 창문 한 번도 안 열었어요. 에어컨도 안 켜고. 나 가방 너무 무거워.
아, 내 몸이 너무 무거워.
너 이거 하나 들었니?
나도 이거.
아, 나 이거 핸드폰도 들었어.
아니, 솔직히.
아, 무거워.
엄마. 나 어깨 빠질 것 같거든?
어. 한 보자, 가방. 왜 이렇게 커? <laughs> 뭘 챙겼어? 아빠 먹을 거 많이 챙겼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원이야, 비 오는데? <laughs> 버섯돌이 비 오는데? <laughs> 야, 이거 얼마만이냐? 하필이면 와도 비 오는 날 오냐? 원이야, 메가스톰 줄 봐라. <laughs> 아, 이건 줄 기다리려면, 아, 끔찍하다.
우리 한 여기쯤에서 다시 왔잖아.
기억나지? 어. 버섯돌이, 그러면 우리 와일드 블라스터부터.
저거야?
조금 가벼운 거부터 풀어주자.
저거야?
그래야지 엄마가 안 무서워하지. 그래야 메가스톰 또 타지, 엄마가. 뭐지? 앞에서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은희 앞에서 비명소리 났어.
무서워.
어? 들려?
무서운데? 좀.
아니야, 이거는 무섭진 않다고 들었어.
야, 너 뭐하냐?
목 아파 버티고 있지.
목이 아파. 목이 너무 아파요.
너무 젖히고 있지 말래.
어?
너무 젖히고 있지 말래.
아, 그래? 아, 그렇네. 아니, 목 아픈데.
어디가?
떨어진다.
어디가? 떨어져?
와.
떨어져? 아니지? 아, 아이, 노래가 진짜. 어, 내려간다.
와, 재밌어! 와, 생각보다 재밌어, 원이야. 와, 생각보다 재밌어. 와, 생각보다 재밌어. 그지? 생각보다 재밌지? 엄마 표정 봐라. 엄마 표정 장난 아니다.
너무 무서운데?
아빠다, 저기 아빠다.
처음에 내려갈 때 너무 무서운데? 야, 너 안 무섭냐?
어. 한 번 더 있을 건데.
또.
별로 안 떨어져, 지금.
간다. 오호호호. 오호.
저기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저거 100% 엄마야. 저거. 표정 과간일 것 같은데? 엄마 재밌었지? 재밌지 않아 이거?
다리, 다리.
재밌지 않아?
처음에 너무 무서워.
아, 처음에만 무섭지, 괜찮지?
신발 신어, 신발, 신발, 신발.
어.
버섯도리 생각보다 재밌지 않아 이거?
생각보다 재밌.
그지? 춥냐?
어.
<laughs> 지금 밖에 비바람이 불어요. <laughs>
아빠 노리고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노리고 온 거 아니야?
뭘 노리고 와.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이봐, 바람이 어마무시하다 지금. 와, 앞에 보이지를 않아. 하나도 안 보여. 아니, 근래 중에 오늘 비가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
어.
<laughs> 하필이면 오늘. 어마무시하다. 그냥 쏟아 부어요.
응.
한번 갔다 와볼게. 물에 들어갔다가 나와볼게. 추운지 안 추운지. 비가 좀 줄은 것 같은데?
응, 소리도 작아졌어.
어, 빨리, 그래, 빨리 갔다 와.
좀 들어온. 근데 바람이 더 세진 것 같아.
어, 갔다 온다며, 빨리 가.
갈 거야. 근데 엉덩이가 안 떨어져. <laughs> 갔다 올게.
아, 아.
비가 그친 것 같아.
왜 비 그치니까 나가?
근데 약간 너무 춥잖아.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어.
좀 춥긴 추운데요? 좀 추운데? 일단 절로 가봐야겠다. 파도풀에 이미 사람 많이 들어갔는데? 사람 대박 많네. 안 추운가 보다. 추운데 바람 많이 부는데? 안 추운데? 아, 진짜 비가 오긴 와요 지금. 근데 안 추워. 저 크라켄 다리가 움직이는구나. 몰랐는데. 하나도 안 춥다. 애들 데리러 가야겠다. 테스트 거야. 안 추워. 안에 있으면 안 추워. 근데 물에서 나오면 겁나 추워. 바람이 엄청 불어. 근데 물에 있으면 안 춥고 나오면 엄청 추워.
진짜? 바람 때문에 추운 거야?
그래서 아빠 순식간에 오지 않았니?
어.
추워서 뛰어온 거야. 추워서 뛰어온 거야. 어때? 엄마 나와야지. 엄마 나와야지. 좀 어때?
추워, 바람.
추워.
괜찮은데?
괜찮아?
역시 근데 더운 게 나아.
차라리 더운 게 낫지.
훨씬 엄청 더운 게 나아.
너무 춥다, 너무 춥다. 빨리 가. 아, 뛰지 마, 뛰지 마. 어디 어디야. 여기 뛰면 안 돼. 계단에서 뛰면 안 돼. 추워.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빨리, 빨리, 빨리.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빨리 와. 물, 다리 넣어봐, 다리 넣어봐. 따뜻하지? 따뜻하지?
따뜻해.
따뜻하지? 빨리 가자, 가자. 야, 하필이면 와도 이런 날이 왔지, 우리가.
그러니까.
매달리면 어떡해? 매달리면 안 돼. 온다, 온다, 온다. 안 돼! 안 돼! 같이 죽자고! 넘버원이.
앞으로 가자.
아빠는 장군아니. 이제 비도 좀 덜 오는데 메가 타러 가자.
그래.
메가 타러 출발.
언제 올지 몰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춥다. 메가스톰 줄이 엄청 짧아. <laughs> 저기 봐. 밖에 다 사라졌어. 엄마 재밌지? 엄마 오늘 또 울어?
동생 왜 울어?
아, 재밌지? 아,
별로 안 무서운데.
그지? 뭘 무섭다고 해? 많이 원이야. 많이. 집에 안 가니? 이제 집에 가야지. 쓰러질 것 같아. 원이가요. 작년에는 버섯돌이가 집에 안 가려고 하더니 올해는 원이가 집에 안 가려고 해.
어.
아, 너 아직 쌩쌩한 것 같다?
맞아.
역시 젊은 사람은 다르다.
일단 집에 가자.
어.
젊은이 다르다.
아, 젊은이네, 젊은이. 집에 가서 뭐 먹을까 오늘?
오늘 간단하게 먹자.
뭐?
몰라.
간단하게 시키고 가야지.
간단하게.
그럼 집에 갔을 때 딱 올 거 아니야.
아, 엄마 안 힘들어? 나 쓰러질 것 같아 지금.
여기 빨래 해야 돼.
<laughs> 자, 저희는 집에 왔습니다. 엄마는 다크서클이 보이나?
빨래 해야 돼.
한번 보자. 그리지 마. 왜 그리고 있어? 원이는 뭐 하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 원이야, 뭐해?
나? 몰라.
<laughs> 잠깐, 너 다크서클이 보이는데? 너 피곤하지?
아니?
안 피곤해?
응.
진짜?
어. 생각보다 안 피곤해.
너무 네가 오늘 제일 많이 놀았잖아.
그래?
오빠 100% 쓰러져 있다. 한번 가볼까?
어.
아, 버섯도리.
오빠.
뭐야? 너 또 쓰러졌냐? 잠깐, 너 왜 또 쓰러졌어? 잠깐, 데자뷰 같은데요?
왜 데자뷰야?
이 장면 분명 어디서 봤어? 빨리 샤워해. 일어나. 하나, 둘, 셋. 아니, 일어나. 하나, 둘, 셋. 일어나라고. 버섯도리 왜 그래? 빨리 일어나. 잠깐만, 원이야.
어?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니?
어디지?
응. 침대에 있으니까 더 피곤해.
빨리 샤워해.
응.
빨리 일어나.
응.
하나, 둘, 셋.
응.
자, 이거 그 작년 영상 재탕하는 거 아니에요. 올해 영상이에요. 2003년도 영상이에요.
2003년도? 과거로 왔어?
아니 23년도.
아.
치킨 왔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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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그 개코는 어디 갔지?
없는데?
없어?
없어.
있어, 왔어. 봐봐, 지금 배달이 됐습니다. 떴잖아.
그래?
왜? 치킨 아니야?
치킨 아닌데?
진짜? 치킨 시켰는데? 자,
아, 봐봐, 치킨 아니잖아.
야, 진짜 개코다, 개코.
아, 치킨 아니잖아.
치킨.
덮밥이잖아.
뭔데?
오빠?
덮밥 아니야?
치킨 엄마가 먹기 싫다고 해서 덮밥 시켰어.
덮밥?
역시.
자, 역시 버섯돌이는 개코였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맛있는 덮밥을 먹을 겁니다. 한번 보자, 어떤 거야? 와, 이렇게 오는구나.
안 뜯어져.
뜯어봐.
안 뜯어.
오, 이거 엄마 거 같아. 곱창 덮밥.
곱창.
그리고 한 개는 엄마 거였죠? 그건 뭐야?
요건 국물 같은 거.
아, 국물이고. 그건 뭐야?
이거
마요 덮밥 같은데? 마요 치킨.
마요.
아, 치킨 마요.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이것도.
오, 버섯도리.
오, 맛있는 냄새.
자, 저희 거 열어주세요. 자, 저희 거는 갈비덮밥입니다. 우와, 맛있겠다.
자, 오늘은 저희가 캐비를 가서 9시간 동안 놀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너무 힘들지 않아?
그러니까 엄청 힘들어, 그지 원이야?
아니, 안 힘든데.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힘든데. 엄청 힘들어.
빨리 밥 먹자.
어.